안녕하세요. 해뷰학 교실의 최조교입니다. 드라마 악귀가 어느덧 사 화만을 남겨두고 있네요. 이번 주에 구 화와 십 화가 공개되고 다음 주에 십일 화와 십이 화가 방영되면 끝이라니 벌써부터 너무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보통 십육 부작 드라마를 보면 마지막 이 화가 방영되기 전주, 그러니까 십삼 화와 십사 화가 방영될 때 이야기가 최고 절정으로 치닫잖아요. 이때 의외의 큰 사건이 발생하거나 숨겨진 진실이 밝혀지거나 느닷없이 누군가 죽으며 이야기가 급박하고 격양되게 펼쳐졌던 것 같아요. 드라마 악귀는 총 십이 화이니 마지막 이 화가 방영되기 전주인 이번 주 구 화와 십 화에서 이야기가 절정으로 치닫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어떤 사건으로 이야기가 급박하고 격양되게 펼쳐질까요? 저는 이들 중 누군가 악귀에 의해 살해되는 사건이 나올 것 같아요. 그것도 한 건이 아닌 두 건이 발생할 것 같고요. 왜냐하면 팔 화에서 나온 악귀의 범행 행태를 봤을 때 악귀는 네 명을 살해하고 마지막 다섯 번째에 해당 몸체를 살해한 뒤 장자에게 대물림됐잖아요. 물론 둘째가 태어나면 악귀는 그 둘째도 죽였지만 일단 칠판 속 내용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염승옥, 염재우, 구강모에게 깃든 악귀는 네 명을 죽인 뒤 마지막 다섯 번째의 몸체를 죽여요. 이에 반해 구산영에게 깃든 악귀는 아직 두 명만 살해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구산영 악귀가 두 명을 더 죽일 거란 거죠. 악귀가 구산영의 몸속에서 유유자적하다가 나중에 천천히 추가 살인을 저지를 수도 있지만 그러면 드라마가 절정으로 치닫기 어렵겠죠? 지금 남은 사 화 동안 여러 사건이 휘몰아칠 텐데요. 아마도 악귀에 의해 두 건의 살인이 더 일어나고 악귀가 마지막 다섯 번째로 구산영을 죽이려 할 때 구산영이 가까스로 악귀를 소멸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해봤는데요. 다시 되짚어보면 악귀는 총 네 건의 살인을 저지르잖아요. 그런데 현재 구산영 악귀는 두 건의 살인만 저질렀으니 앞으로 두 건의 살인이 더 나올 거고요. 그렇다면 악귀에 의해 살해되는 인물은 누가 될까요? 이 물음에 답하기 전에 과거 악귀는 어떤 인물들을 타깃으로 살인을 저질렀는지부터 확인해봤는데요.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염승옥, 염재우, 구강모에게 깃든 악귀가 저지른 살인을 살펴봤더니 목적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첫째, 몸체의 욕구를 들어주기 위한 살인. 둘째, 악귀의 정체를 숨기기 위한 살인. 이 기준으로 봤을 때 구산영에 깃든 악귀가 처음 죽인 보이스피싱범 이옥규 사건은 몸체의 욕구를 들어주기 위한 살인이었고요. 악귀가 두 번째로 죽인 친할머니 김성란 사건은 악귀의 정체를 숨기기 위한 살인이었어요. 그렇다면 앞으로 벌어질 두 건의 살인도 이 두 가지 목적 중 하나 때문에 벌어지겠죠.
다시 이들을 살펴볼게요. 이들 중에서 형사들부터 보면 팔 화 마지막에 구산영 악귀가 경찰서를 찾아와 둘 중 한 명을 죽일 거라는 암시가 있었어요. 서문춘 형사와 이홍새 형사. 저는 둘 중에 서문춘 형사가 살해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언급했는데 이홍새 형사는 구산영과 염혜상 교수 다음으로 중요한 인물이라 마지막까지 살아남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현재 악귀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구산영과 염혜상 교수 그리고 나병희를 제외하면 그냥 일반인 중에서는 서문춘 형사가 악귀의 정체를 가장 많이 파악하고 있는 인물이니까 악귀가 서문춘 형사를 살해한다면 그건 악귀의 정체를 숨기기 위한 살인인 거죠. 그래서 구산영 악귀가 세 번째 살인 타깃으로 서문춘 형사를 선택할 걸로 보여요. 그렇다면 악귀의 네 번째 살인 타깃은 누가 될까요? 구산영의 엄마 윤경문, 구산영의 절친 백세미, 염혜상의 할머니 나병희. 저는 이 여성들 중 한 명이 네 번째 살인 타깃이 될 것 같은데요. 왠지 윤경문이나 백세미는 아닐 것 같아요. 그간 두 사람은 정신적 육체적으로 힘겨운 삶을 살아왔고 이제야 좋은 날이 시작되나 하고 있는데 설마 이 시점에 죽진 않겠죠? 김은희 작가님이 그렇게 잔혹하게 이들을 죽이기야 하시겠어요? 김은희 작가님, 아, 아, 아니시죠? 만약 윤경문이나 백세미가 죽는다면 정말이지 너무 슬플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구산영 악귀의 네 번째 살인 타깃이 염혜상의 할머니 나병희가 될 것 같아요. 지난주 칠 화에서 구산영이 나병희의 집 앞에서 절규하는 장면이 나왔잖아요. 이때 구산영은 당장이라도 염혜상 집안 사람들을 때려눕힐 기세를 보여줬죠. 애꿎은 염혜상의 자동차 앞 유리도 박살이 났고요. 어찌어찌하여 구산영은 염혜상과의 대화를 통해 염승옥과 나병희가 악귀를 만들었음을 확실히 알게 되죠. 아마도 이때부터 구산영의 의식 속에서 나병희를 증오하는 욕구가 꿈틀거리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악귀는 몸체인 구산영의 욕구를 들어주기 위한 살인으로 나병희를 살해하게 되는 거고요. 또한 나병희는 악귀의 정체를 잘 알고 있는 인물이기에 악귀의 정체를 숨기기 위한 살인이 목적이 되어 나병희를 죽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약하면 악귀의 살인 목적은 첫째, 몸체의 욕구를 들어주기 위한 살인, 둘째, 악귀의 정체를 숨기기 위한 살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나병희는 이 두 가지 살인 목적에 전부 부합하는 인물인 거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 남은 사 화 동안 서문춘 형사와 나병희 할머니가 악귀에 의해 살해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비록 이렇게 예상해보지만 그래도 그간 드라마 악귀를 보면서 서문춘 형사와 나병희 할머니에게 정이 많이 들어서요. 두 분 다 무병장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뷰학 교실의 최조교였습니다.